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원입니다. 이렇게 이번 주도 마쳤고요. 마치면서 이번 주 금요일 종가를 보시면 3197.20, 코스닥은 978.30에 끝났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거래소가 5월 3일 기준으로 3127에 20포인트 빠지면서 끝났고요. 월요일 같은 경우는 3일 정도는 올라가면서 끝났습니다. 오늘 종가상 보시면 거래소 같은 경우는 3197.20에 끝나서 그 월요일보다는 한 60포인트 올라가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 월요일 종가가 961.81, 그리고 오늘 종가가 978.30에 끝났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올라간 거 없이 이번 주는 끝난 것 같습니다. 보시면 거래 대금도 옛날보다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옛날보다 되게 좀 떨어지면서 거래가 되는 것 같고요. 거래소 보시면 옛날 그렇게 많이 나왔던 금액보다는 좀 많이 거래 대금이 줄으면서 지금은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저의 매매 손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일주일 동안 27만 5천원 정도 매매 손익이 났고요. 월요일 날은 KG케미칼 해인 매매했고요. 그 다음에 5월 4일 같은 경우는 5번 정도 매매를 했습니다. 가지고 있던 거 매매 처리를 한 거고요. KG케미칼을 계속 꾸준히 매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5일날도 했고요. 4일날, 그리고 5월 6일은 두산 들어가서 2.42% 정도 먹고 나왔고요. 5월 7일 오늘도 KG케미칼을 한 0.95% 수익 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비중을 주식 비중 보시면 거의 50%, 예수금이 50% 정도 들고 있고요. 요즘은 거래가 잘 안 돼서 매매 손익이 잘 안 내서 그냥 5대5 정도로 가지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